오픈 영상 받고 자막 수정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5시죠. 5시 쪽에 gogo 아이디 쓰고 있는 김준석 선수가 위치되어 있고, 그에 반면 12시 쪽에는 GranD 아이디 쓰고 있는 조유민 선수가 현재 위치되어 있고, 이번 주에는 결승이 무려 3개입니다. 언제 언제 하냐? 내일은 1tier, 내일은 1tier 경기가 결승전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수요일은 프로리그, 그리고 목요일은 3tier 개인리그, 그리고 금요일은 5, 6tier 리그 있습니다. 또 수요일은 또 클랜리그까지 겹쳐 있다 보니까 많이 바빠요. 예, 많이 바쁩니다.
아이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동님 우승 축하드립니다. 3tier에 당신 그냥 대가리 꼬라박고 졌기 때문에 없습니다. 하동님 추천 감사합니다. 하동님 축하드립니다. 하동님 그 마지막에 다 그거 종합해가지고 금메달 드리겠습니다. 바로. 네. <clears throat> 이러면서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센터를 지나가면서 멀티 체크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은 7시 쪽에는 없습니다. 네, 나중에 메달 다 돌릴게. 그 메달이 존나 간지거든요, 여러분들. 진짜로 우승하면은 바로 메달 가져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승 한 번만 해도 돼. 준우승은 안 주기 때문에 무조건 우승해야 됩니다. 준우승은 없어요. 네, 꿈도 꾸지 마세요. 은메달, 씨발 세상은 금메달만 생각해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팩토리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김준석 선수고, 그에 반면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투서플을 받고 나서 팩토리를 올리는데 팩토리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그렇죠. 팩토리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이고, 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준우승 없습니다. 준우승 짜바리는 안 줘요. 아유, 오티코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지금 원마리인데 지금 SCV 한 마리가 싸우지 않고 그냥 올라가요. 그냥 올라갑니다.
TICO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빌드 체크합니다. 팩더블인 거를 확인을 했고, 김준석 선수는 two factory! Let's get it! 씨발 새끼야. SCV 약체하지 마라. 이러면서 마당 가져갑니다. 네. 마당 가져가는 모습이고, 일단 팩토리가 더 빠른 김준석 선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머신 샵을 미리 달아놓고, 그렇죠. 머신 샵을 달아놓고 vulture를 찍어 놓은 것도 나쁘지 않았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왜냐면 팩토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어차피 나오는 건 똑같거든요. 그렇죠. 일단 그래도 김준석 선수가 조금씩은 빨라요, 뭐든지. 왜냐면은 vulture도 더 빨리 나왔고, 그리고 마당 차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얼마 차이 안 나지만 지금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350에서 이제 400이 올라가는데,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700에서 800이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확실하게 많은 차이가 나고 시작합니다.
이러면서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two factory까지 올라가고 있다. 두 번째 벌까지 찍어주고, 그에 반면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팩스타를 준비하면서 머신 샵을 달아놨고 one vulture가 따입니다. 이 one vulture가 근데 이게 공격을 갈 이유가 없는데 왜 공격 왜 간 거죠 이거? 아니 이게 one vulture가 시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왜 밖으로 나가? 왜 가출해? 가출 소년도 아니고 진짜 아이디가 고고여가지고 앞만 보고 달리다가 그냥 씨발 벽돌에다가 대가리 쳐박았죠 지금. 이러면은 지금 원벌도 잃었는데 또 원벌이랑 또 two marine 가다가 또 뒤집니다. 뭐해? 뭐해? 아니 상대방, 아니 당신의 vulture가 죽어가지고 vulture가 더 적은데 왜 공격을 갑니까 도대체 이거 이 양반? 뭐하죠? 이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말하는 게 뭐냐면은 이 게임만 한다고 하면 안 돼. 대가리를 쓰야고. 이 gogo 이 양반은 게임을 그만이 많이 하는데 이 대가리가 나쁘기 때문에 이딴 식으로 하는 거야. 이러면 또 벙커 쳐맞고 있죠. 아, 이러면은 지금 조유민 선수가 마당, 어이구야, 본진에 또 여기 또 어이구야, 여기 또 왜 또 대머리가 됐어요. 여긴 또 SCV가 많이 없어요. 마당에 좀 많이 보낸 모습의 조유민 선수인데, 그렇죠. 그에 반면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마당 잘 붙여놨고요 지금. 이러면서 starport를 확인할 것 같은 모습의 현재 조유민 선수입니다. 조유민 선수가 그렇죠, 확인을 했습니다. 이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이 옛날에 급해가지고, 그렇죠, 바빠가지고 스타를 못하다가 그때 아이디가 다빈치, 그렇죠, 이 임기영 선수랑 태태전을 했었던 이 조유민 선수였습니다. 그때 임기영 선수가 지긴 했는데 이 조유민 선수가 나쁘지 않게 게임을 해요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기 오랜만에 출전을 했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조유민 선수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vulture 5기가 내려가고 있고, 일단 속벌입니다. 속벌에다가 5기가 내려가고 있는 탱크 2마리가 있고 마린의 벙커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빨간 색깔 김준석 선수가 탱크의 비율을 높여줬고 상대방의 vulture를 받기 때문에 여기서는 지금 아카데미를 빨리 지어야 돼요. 그렇죠. 왜 아카데미를 빨리 지어야 되냐면은 지금 현재 상대방이 vulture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vulture 속업을 먼저 되어 있고, 이제 mine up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그렇죠, mine up을 해가지고 어떻게든 마당을 여기를 쪼여놓고 못 오게 만들어 놓고 본인이 약간 siege mode up까지 하면서 뭐 자리를 먼저 자리 잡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로 게임을 할 가능성이 높은 모습에 지금 <coughs> 조유민 선수입니다. <laughs> 그렇죠. 이제 mine up이 됐죠. mine up이 되면서 이제 마인을 깔 건데, 아니 근데 이 김준석 선수가 진짜 기본기가 개쓰레기인 게 상대방의 vulture를 여기서 확인을 했다라면은 당연히 vulture를 많이 찍는 빌드이란 걸 알았는데 아카데미를 왜 안 짓습니까 도대체? 이제 지어줍니다. 아, 아카데미를 이렇게 많이 늦게 짓는 사람은 또 처음 봅니다. 아니 vulture를 그마이 많이 봤는데 팩토리 늘리는 게 아니라 3팩토리에서 아카데미를 먼저 지어가지고 빨리 뚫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거 라인, 이 마인에 이 라인만 걷어내게 된다면은 김준석 선수가 좋은 게 결국에는 이 탱크가 많기 때문에 이 탱크 가지고 자리를 먼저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스캔이 느리다 보니까 자리도 못 나가고 그냥 집구석에, 그렇죠. 이 사춘기 메타에 사춘기 메타 지금 집구석에만 있는 겁니다. 효진씨 반갑고, 지린다님도 반갑고요. 사제상도 반갑고, 냉님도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one wraith 가지고 상대방의 빌드를 체크를 합니다. 3팩토리에서 starport가 올라간 걸 확인했어요. 이것도 때리다가 또 빠져 죽어요 지금. 아, 이러면서 barrack을 다시 지어주고 있는 모습의 조유민 선수고, 세 번째 코만도 센터를 그렇죠. 데컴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스캔이 느리기 때문에 지금 못 나가고 있는 건데 빨리 나가가지고 빨리 자리를 잡아가지고 빨리 경기를 해야 됩니다 지금. 그렇죠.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는 스캔이 완료가 됐기 때문에 빠르게, 이게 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냐면은 결국에는 지금 김준석 선수가 지금 병력도 많고 <clears throat> 이 탱크 위주의 병력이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더 좋은 상황을 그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지금 세 번째 멀티 쪽에다가 탱크 두 개가 자리를 잡아주고 있고요 지금. 이러면서 탱크가 여기 자리를 잡은 거를 확인을 했더라면은 마당 쪽으로 가도 됩니다 지금. 마당 쪽으로 가도 되는데 일단 그런 모습 없고 정면으로 가는 모습의 김준석이에요. 김준석 선수가 약간 vulture를 다 꼬라박았습니다 지금 김준석. 탱크가 탱크 점사 들어가야죠. 그렇죠. 탱크가 탱크 점사 들어가는 모습의 김준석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 마인밭을 뚫어냈습니다. 일단 마인밭을 뚫어낸 모습의 김준석 선수고, 이러면서 또다시 레이스 가지고 시야를 밝혀주면서 vulture가 몸빵을 대주면서 탱크가 공격을 갈지 지금. 근데 여기서 이거는 안 돼요. 조유민 선수가 일단 근데 막아주려고 했지만 vulture가 근데 본진으로 들어와가지고, 그래도 vulture 들어와가지고요 SCV 털어줍니다. 김준석 좋아요. 이거는 좋습니다 지금. 김준석 선수 이건 좋고 탱크 마인도 밟아주고 있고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모습의 조유민. 조유민 선수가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걸로는 조금 더, 그렇죠, 피해를 많이 봤습니다 조유민 선수가. 생각보다 피해를 많이 본 모습의 조유민 선수고요. 야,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김준석 선수도 데컴 가져가고요. 이러면서 탱크 조심해야 돼요.
일단 SCV가 지금 많이 상했어요. 지금 302 쪽에 지금 SCV가 없는데, 지금 302 쪽에 없는데 본진과 마당밖에 없는데 SCV 많이 죽었고, 이거는 뭐하죠? vulture는? 뭐합니까? 뭐해? 뭐해? 너무 신났는데 이거 김준석. 그쵸? 이건 너무 신났어요. 어? 이러면은 조유민 선수가 나쁜 게 없어요. 왜냐면은 결국에 factory 숫자가 5팩인데 김준석 선수가, 조유민 선수는 4팩이고 탱크 라인을 지금 다 먹었었죠. wraith 하나 가지고. 그렇죠. wraith 하나 가지고 탱크 라인을 다 죽어줬고, 이러면서 결국에는 조유민 선수가 SCV만 없는 건데 지금 3컴이다 보니까 SCV를 빠르게 펌핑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렇죠. 빠르게 펌핑을 해주고 있습니다. 조유민 선수가 지금 SCV 계속 찍어야 돼. 두세 마리씩 찍어야 됩니다. 조유민 선수가. 이거 조유민 선수가 방심하면 안 되고 계속, 그렇죠. SCV 계속 찍으면서 게임 풀어 나가야 돼 이거는. 이러면서 vulture 또 두 마리 돌려주고 있고, 현재 탱크는 5기. 그러면서 factory 더 늘려주고 있고, facility도 올라가고 있고, 그러면서 세 번째 command가 완성은 됐는데 SCV는 붙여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그렇죠. SCV를 붙여줄 생각이 전혀 없고, 김준석 여기 mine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러면서 vulture 조유민 선수도 돌려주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게 병력이 1로 간 걸 확인을 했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조유민 선수도 지금 라인을 그어주면서 수비 대응을 갖춰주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현재 조유민 선수가 01업에다가 facility는 안 보여주고 있고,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노업인데 지금 facility 올라가면서 01업이 이제 곧 있으면 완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줍니다. 이러면은 결국에 조유민 선수가 이제 SCV를 계속 뽑으면서 이제 펌핑이 됐어요. 지금 조금 저 302 쪽이 조금 적기는 한데 점점 펌핑을 해주고 있고, 김준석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세 번째 command 가져가는 거 좋은데 결국에 미멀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여기는 냉정하게 말해서 여기는 의미가 없고, 김준석 선수가 길게를 볼 거면은 여기 라인을 꺼야 돼요. 지금 길게 볼 거면은 라인을 길게 가져가야 됩니다. 이렇게 반땅을 해서 가져가야 되고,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하노? 탱크 숫자가 더 적은데요 지금. 왜 꼬라박죠 김준석? 어? 김준석? 왜 꼬라박습니까? 인구수 다시 좁혀옵니다 점점. 아, 이거 꼬라박을 이유가 없었는데, 이거 점점 김준석 선수가 게임이 이상해집니다 지금. 그렇죠. 이러면서 facility 조유민 선수도 완성이 됐고 01업이 되면서 02업이 완료가, 02업도 찍어줬거든요 조유민 선수도. 차라리 김준석 선수가 여기 미네랄 멀티를 먹는 게 아니라 여기 가스가 1500이거든요. 차라리 가스 멀티라도 먹는 게 베스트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런 모습은 안 보여주고 있고 김준석 선수가, 조유민 선수도 이 vulture 같은 거 조금 조금씩 지금 내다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기 없어요. 미네랄 이게 센터를 지금 김준석 선수가 확실하게 먹었기 때문에 굳이 미네랄 멀티가 아니라 가스 멀티를 먹어야 되거든요. 결국에 테테전은 가스 멀티가 중요하거든요 지금. 그렇죠. 가스 멀티가 중요한데 가스 멀티 안 먹고 있고, 여기에 언덕 두 마리가 그래도 국밥처럼 준비를 하고 있고, 그렇죠. 뒤에 vulture 오고 있습니다. 뒤에 vulture 오고 있는데 김준석 선수가 점점 지금 휘둘리기 시작합니다. 어? 김준석 선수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거 vulture도 여기 있을 이유가 없고 지금 센터를 잡고 있는 것도 없습니다. 아이고야, 또 죽었고요 지금. SCV all 당했고요 지금. 어? 아, 김준석 지금 이렇게 되면은 지금 멀리 먹은, 그렇죠. 지금 여기 멀티가 가스가 많긴 하거든요. 여기는 여기 센터 멀티는 가스가 1500인데, 그렇죠. 이 여기 멀티는 그래도 많거든요 결국에는. 그렇죠. 가스가 많은 멀티, 가스 5000인 멀티를 먹으면서 결국에는 근데 수비하러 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라인을 꺼줬어야 되는데 김준석 선수가 그런 라인도 안 꺼줬고 조유민 선수는 dropship 3대를 모아주면서 dropship 가지고 또다시 흔들어버리겠다라는 모습의 조유민. 그래도 김준석 선수가 바로 오면서 수비해주겠다, 수비해주겠다. 탱크가 없어요. 근데 탱크 없어요 조유민도. 조유민 선수 탱크 점사 안 해주고 있고 탱크가 적어요. 지금 탱크 2마리밖에 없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마당 쪽에 김준석이 다시 또 공격. 이거는 좋아요 김준석. 야, 이거는 김준석 선수가 좋은 게 결국에 조유민 선수의 약점이 뭐냐면은 조유민 선수의 약점은 단 하나, SCV가 없었거든요. 그렇죠. 이 SCV를 털어주고 있는 모습에 현재 김준석 선수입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 김준석 선수가 탱크로 SCV를 다 털어주면서 인구수 차이를 조금 더 더욱더 벌려놓은 모습에 현재 김준석 선수입니다. 이렇게 되면 김준석 선수가 분위기를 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러면서 dropship 내려주면서, 그렇죠.
위코아이브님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dropship을 내리면서 지금 잡아주겠다. 이러면서 본진에 지금 dropship은 많은데 병력이 너무 없고, 이러면서 지금 김준석 선수가 계속해서 공격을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302 쪽까지 견제가 이루어지고 있고 마당 쪽까지 공격을 가는 김준석. 야, 김준석 선수가 잘하는데요 지금 김준석.
야, 오늘 김준석 선수가 속도면 속도고 상당히 잘합니다 지금. 왜냐면은 지금 SCV를 계속 털어주면서 이득도 많이 본 거를 활용을 해주고 있고, 조금은 불안한 상황이 나왔긴 했었어요. 조금은 불안한 상황이 나왔지만 결국에 dropship을 잘 봐가지고 수비를 해주면서 본인이 병력을 공격하는 이런 센스가 너무 좋았고, 그에 반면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라인을 하나도 안 껐었어요. 그렇죠. 라인을 안 끄다 보니까 이 김준석 선수가 그냥 공격을 너무 편하게 그냥 일자로 공격 갔어요. 그렇죠. 일자로 공격을 가가지고 조금 더 편하게 상대방 마당 쪽으로 공격을 갈 수 있었다. 그렇죠. 이러면서 조유민 선수 공방 1, 1업, 그에 반면 김준석 선수는 01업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업그레이드는 뭐 방1업이 앞서가고 있는 조유민 선수이긴 하지만 이 메카닉 대 메카닉에서는 뭐 의미가 없어요 지금. 아, 이러면서 마당 command까지 날아가고 있고, 마당 command는 날라갔고요 지금. 이러면서 dropship이 띄워주는데 dropship이 지금 의미가 없어요. 터렛이 있고요. 야, 오늘의 김준석 선수는 속도면 속도고 깔끔한 경기력을 보여줍니다. 김준석 하루 종일 보면은 맨날 커피빵 해가지고 커피를 맨날, 그렇죠, 1코는 있지만 확실히 실력은 늘었다. 커피를 주면서 실력을 찾은 모습의 김준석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멀티를 여기 먹고 여기도 먹어주면서 터렛 라인까지 끄어줍니다. 왜? 이 변수가 딱 하나, 이 dropship밖에 없다 보니까 확실한 dropship, 그렇죠, 변수를 차단시키겠다. 그에 반면 조유민 선수 같은 경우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머리 긁고 있을 거예요. 내가 뭐 해야 되지? 야, 이러면서 지금 또다시 계속해서 터렛 라인을 끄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김준석 선수는 지금 이렇게 시간 줄 필요 없이 엠베 가지고 원탱크만 있는 거 보면은 그냥 시간 주지 말고 시즈 풀고 공격 가야 돼요 지금. 그렇죠. 탱크가 하나밖에 없고 골리앗이 3개밖에 없는데 왜 공격을 안 갑니까? 공격 안 가는 게 바보예요 지금. 이거는 시간 주는 것 자체가 바보인 거예요 김준석. 그렇죠. 화끈하게 공격을 해야죠. 그렇죠. 왜냐면은 엠베 가지고 원탱크밖에 없는 걸 봤는데 굳이 파란 색깔 팀, 그렇죠, 조유민 선수한테 시간을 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야, GG가 나오면서 첫 번째 세트 김준석 선수가 잡아내면서 1대0으로 앞서가는.